미쳤지 너무.
자, 우리가 지금 어디 가는 걸까요?
선생님 여기요.
오, 새로운 세상.
선생님, 물풍선, 물풍선.
어, 야, 어머 이게 뭐야? 야, 이거 이거 썰매장 아니야?
와!
이거 눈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어, 예, 가운데 눈이 하나도 없어.
얼었어요, 진짜.
가운데 눈 다 어디 갔지? 오, 눈싸움 할 건가?
그거 다 승민이 형이 다 치운 거 아니에요?
아니야, 눈이 바람에 여기를 밀려갔네. 오, 여기 봐봐. <laughs> 눈이 모래터처럼, 모래터처럼 이렇게 무, 무늬를 만들었어.
어.
무늬, 무늬, 무늬. 봐봐. <laughs> 얼른 와, 지훈 씨. 와, 재밌네. 여기는 눈이 없어. 미끄러질 일이 없네. 어, 눈이 오고 있어요. 눈이 오고 있는 거 보이네? 눈이 온다. 펄펄 눈이 옵니다. 지훈아, 지훈아, 야, 유준아, 너 청소할 거면 여기 해.
야, 지훈아, 눈 신발로.
여기 길을 만들어줘. 여기 통로가 없잖아.
네?
우리 지나다니는 통로 길을 만들어주시오. 길을 내시오. 누구 신발이 길어? 유준아, 지훈아, 네가 해. 너 신발 길잖아.
저도 길어요.
그럼 여기 길 좀 내주세요. 너 안 될 것 같은데? 별로 안 긴데.
아,
지훈이 언니가 길어. 지훈이 언니가 제일 길어. 여기 길 좀 내줘.
아니야, 내가 길네.
여기 지나오는 길. 오, 야, 어떻게 이렇게. 재훈아, 여기 봐봐.
선생님.
눈이 바람이 불어가지고 있잖아. 눈이 이쪽으로 쌓였어.
와, 모래다.
어, 모래처럼 이렇게 모래 언덕을 만들었네.
눈모래, 눈모래.
눈 언덕이야, 눈 언덕.
와, 저기 얼었다.
눈 언덕이 됐어.
선생님, 저기 얼었는데요?
어디?
이자, 이자 쪽이랑 여기.
그러게, 그러게. <laughs> 꽁꽁 얼어버렸네.
이자 안 빼지는 거 아닌가? 선생님, 여기서 무반주 춤. 따따따따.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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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까지 오게 하지 마. 여기 하지 마. 여기 미끄러져. 여기 얼어, 얼어.
선생님, 여기서. Ready, go!
여기 길을 내달라니까, 이렇게. 그럼 사람들이 다니면서 안 미끄러지잖아. 길을 내면.
아직은 하네.
오, 멋있다. 이천이십삼 년. 넌 토끼 했어? 이천이십삼 년은 토끼의 해잖아.
야, 그거 내가 엉구냐고 한 거 왜 네가 따라해?
<laughs> 토끼 두 마리네. 한 마리, 두 마리. 다시 해봐. 어, 토끼 만들어봐. 나도 해볼까? 어, 어. <laughs> 미안해. <laughs> 토끼를 밟아버렸다, 내가. 자, 토끼 귀. 그 다음 뭐 해야 되지? 토끼 팔, 토끼 몸, 토끼 발. 토끼 발 어떻게?
싫어.
토끼 발.
그거 아닌데, 이건데.
<laughs> 아, 다시 해봐. 아, 저렇게 한다. 저렇게 한다. 옳지?
이씨, 내 건데 왜 누가 뺏어가.
<laughs> 어, 어, 좋다. 다, 다시, 다시 또, 또 해줘, 또 해줘, 또 해줘, 또 해줘. 또 해줘. 아, 그렇게 뛰는구나. 뛰어서 토끼 만들었구나. 오, 옳지. 토끼 뜀박질. 토끼 모양 많이 만들었네. 오, 잘한다. 팔, 다리.
아니,
오, 잘하는데 여기 눈 많이 쌓였다.
꿍! 꿍! 꿍!
옳지. 다리.
꿍!
합격. 조심해.
이천이십삼 년 화이팅 써놨다. 이천이십삼 년 여러분도 화이팅 하세요. 김난주 국어논술 스피치 학원에는 이렇게 옥상이 있어가지고요. 우리들만의 놀이터를 마음껏 우리들의, 우리들의 놀이터가 되어주고 있답니다. 옥상은요. 어, 멋있어. 저절로 춤이 되네. <laughs>
어, 나 왜 그래?
어?
아, 진짜 씨.
어, 너네 발목에 양, 시, 뭐야, 눈 다 들어가겠다. 어, 도대체 이게 몇 센티미터야? 한 이십 센티미터 될 것 같지 않니? 푹푹 빠진다.
아, 저희는 저희 집은 십오 센티미터까지. 여기 밟았구나.
어! <laughs> 여긴 제대로 빠진다. <laughs>
아니.
어, 제대로, 제대로, 제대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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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준이, 유준이.
솔직히 여기까지가.
그러니까 한 삼십 센티미터 될 것 같다, 거기는.
아!
<laughs>
선생님, 저희 부러져요, 부러져 여기.
어, 거기가 지금, 거기가 제일 높이 쌓였네.
아! 선생님.
그러니까 바람이 불어서 여기로 눈이 몰렸고요. 여기 가운데는 눈이 텅텅 빈 거야. 그렇지? 난 여기까지 눈이 쌓였을 줄 알았다. 응. <gasps> 어, 쟤 어떡해, 쟤 어떡해. 눈사람 되게 생겼네.
아, 선생님, 나 갇혔어요.
<laughs> 너무 재밌다. 이제 나오세요. 눈이 언덕을 만들었네. 언덕. 모래 언덕이 아니라 눈 언덕이야. 오, 눈이 안 뭉쳐지지? 어, 이런 거는, 이런 거는 그 젖은 눈이 아니야.
아, 이때는 이거 해야지.
마른 눈이야, 마른 눈. 이런 걸 건설이라고 그래, 건설.
야, 더 들어가.
마른 눈. 습설이 있고 건설이 있단다. 오! <laughs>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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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laughs> 예나 봐봐. <laughs> 예나처럼 할 수 있어. 오! <laughs> 또, 또 누웠어. 어떡해. <laughs> 큰일 났는데? <laughs> 어떡해. <laughs> 재훈아. <laughs> 야, 여기 펭귄의 나라 같다. 자, 펭귄씨, 하은 펭귄씨 일어나세요. 너네 옷 더러워져 안 돼. 패딩 옷 더러워지면 세탁하기 힘들단다. 얼른.
와, 눈이 뭉쳐져 있는 눈. 야, 좋아.
오, 눈, 눈 보자.
선생님.
눈 봐봐. 눈이 뭉쳐졌네, 아예. 아예 얼어버렸네. 여기 시래기 위에 봐봐. 지훈아, 유준아, 재훈이 거 건드리지 말고 니 거 써. 여기 있잖아. 여기 눈 많잖아.
어? 선생님, 제, 저희가 아까 저쪽 누워있는 거 찍었어요?
어. <laughs> 너무 재밌었어. 작품이야, 작품. 썸네일 써야 되겠어. 자, 여러분 쉬는 시간 이 분 남았네요.
안 돼. 우와, 얼음이다.
눈사람 안 만들어? 얘들아, 토끼 눈사람 만들고 가자. 호, 맛있겠네. 토끼 눈사람 만들면 어떨까?
토끼요?
토끼 눈사람.
토끼 눈사람.
안 뭉쳐요.
안 뭉쳐지지? 이게 건설이라서 그래. 희한하지? 좋은 거는 있다. 옷에 물, 옷에 이게 젖지 않아, 그지? 이런 걸 건설이라고 한다고 그랬지? 마른 눈이야. 진짜 안 뭉쳐져. 해봐. 다시 풀어봐. 풀어봐봐.
선생님,
풀면 휙 풀어지나. 이? 진짜네.
동상에서 것 같아요.
저 동상 걸렸어요.
이제 내려가자.
손이 너무 뜨거워. 아, 근데 저 한 번만 더 체험하고 갈래요.
<laughs> 손이 너무 뜨거워?
차가워요.
<laughs> 그러니까 네 손 맞아.
아, 손가락. 어.
어, 우리 가자. 오, 쟤 또 왜 저래? <laughs> 쟤 또 눕는다. 또 시작이네. 토끼다. 인간 토끼네. 얘들아, 너네들 인간 토끼야. 토끼처럼. <laughs> 또, 또 시작이다. 썸네일 쓸까 이걸로? <laughs>
선생님, 사진 찍어줘요, 사진.
사진 찍었어?
이것 사진 찍어주세요.
어, 진짜 재밌는 <laughs> 사진이다. 이 사진 속에 주인공이 되고 싶은 사람. 재훈이는 절대 안 누워. 어, 뽀드득 뽀드득.
완전 폭신폭신해요.
눈 밟는 소리. 뽀드득 뽀드득.
여기 잘 수도 있는걸요?
<laughs> 일어나. <laughs> 그만, 그만 자고 일어나. 밥 먹자.
개 무서워.
얘들아, 이제 내려가자. 쉬는 시간 끝. 쉬는 시간 끝이야.
어디가 무섭다는 거지?
아까 쉬는 시간 칠 분 준댔지? 벌써 칠 분 지났어. 나 내려간다. 같이 가자. 빨리 와. 내가 여기 길을 만들어 놨다. 이 길을 따라서 내려가시오.
손이 얼었어요.
손 얼었다. 빨리 가서 우리 손 째자. 하음씨
내가 제일 먼저 문제로 갈 거야.
내려가자.
여기 봐보세요. 너무 무서워요.
잘했어. 하음이 얼른 와. 아까 눈발이 날리더니 눈이 그쳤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말인데요. 눈이 많이 내린 우리 태안반도.
미끄러워요.
네, 아름다운 추억도 만들면서 옥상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냈답니다. 지금까지 김난주티비였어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주말 되세요.
아, 피겨스케이팅 타는 것 같아요.